요즘 생존 프로그램을 재밌게 보고 있어요. 그런데 의문이 생겼죠. 저처럼 뚱뚱한 사람과 홀쭉한 사람 중 누가 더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? 게다가 음식을 먹을 수 없는 상황에서는 누가 더 오래 버틸까요? 우리 몸은 음식을 통해 에너지를 저장해요. 그리고 배가 고프면 이 에너지를 사용하죠. 뚱뚱한 사람은 체지방이 많은 사람이에요. 체지방은 몸에 저장된 에너지예요. 뚱뚱한 사람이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뚱뚱한 사람이 더 오래 버틸 가능성이 있어요. 하지만 중요한 점은 물이 없으면 오래 버티지 못한다는 거예요. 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요소예요. 에너지가 많은 뚱뚱한 사람이 오래 버틸 수 있지만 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게다가 정신력은 수치상으로 나타나지 않죠. 하지만 굶는 것은 우리 건강에 좋지 않아요. 맛있는 음식 골고루 드시고 물도 많이 마시세요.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안녕.